비가 겁나게 오네요. 태국 방콕입니다. 어제 한국에서 지인들이 와가지고 아, 술을 한잔 했거든요. 해장하러 쌀국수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게 비가 오니 갈 수가 있나요? 얼마 전까지 차가 있었는데 이제 차가 없습니다. 반납을 했어요. 비가 그치기를 바라야 되는데 그럼 비가 엄청 와요. 막 도로에 물이 막 고입니다. 막 홍수가 나가지고 다니기 진짜 불편해요. 강릉에서 놀러 오신 분들이에요. 종훈이 형이라고, 또 정수 형이랑도 같이 왔어요. 그분은 제 유튜브를 안 봅니다. 대한민국의 종훈이 형, 정수 형이 뭐 한두 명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또 제 지인들이 또 이 영상을 보고 있어요. 궁금해 할 거 아니에요. 오, 비가 그쳤네요. 쌀국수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야, 쌀국수 먹으러 가자. 쌀국수 갔다 와서 해. 네, 여기는 저희 동네 쌀국수 집인데 전에도 한번 찍었어요. 몇 년 전에. 이게 엄청 맛집이거든요, 얘가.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. 제가 그 더보기란에다가 여기 위치 띄워놓을게요. 뭐 미원을 넣어서 뭐 맛이 있냐 없냐 뭐 그런 후기도 있는데 미원 안 들어간 데가 있어요. 미원 넣는다고 이런 맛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쌀국수 웬만한 거 다 먹어보거든요. 쌀국수 좋아하는 사람이라. 이 집은 특별한 맛이 있어요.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. 뭐 미슐랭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여기가 짱입니다. 조리시설도 깨끗해요. 오픈 딱 해가지고 하잖아요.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어제 먹은 술이 그냥 해장이 됩니다. 아주 그냥. 저희 마누라는 이거 옌타포라고, 옌타포. 맛이 약간 이 쌀국수랑은 좀 틀린데 색다른 맛입니다. 국물 한번 먹어볼까?
약간 신맛이에요. 약간 신맛. 네, 이 집은 이런 뭐 이런 것도 보면 깨끗해요. 그러니까 이 집의 장점은 맛도 있지만 깨끗합니다. 아주 깔끔해요. 네, 밥 먹고 편의점 와가지고 이제 커피 하나 먹으려고요. 네, 쌀국수 먹고 집구석에 왔어요. 네, 오늘은 그 쌀국수를 먹고 이제 해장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. 아, 또 이제 여행하는 또 여행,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